남편한테 주먹으로 맞고 도망쳤습니다. 백 일도 채 안 된 아기 키우던 엄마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경찰까지 대동해서 신혼집에서 짐을 빼고 나와 친정집에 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유는 결혼 초부터 이어진 남편의 폭언과 폭력 때문입니다. 금요일 저녁 열 시쯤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이 집에 들어올 때부터 약간 짜증을 냈었습니다. 요새 회사 일이 바빠서 연장 근무를 하고 토요일도 나가서 근무해야 하기 때문이겠죠. 저도 집에서 하루 종일 아기 달래가며 육아에 매달려 있고 그날은 낮에 육아 휴직 내러 아기 데리고 다녀오는 바람에 저녁쯤엔 진이 다 빠져서 좀 쉬고 있었습니다. 아기는 자고 있었는데 남편 퇴근하고 들어오니 그때부터 깨서 막 울더라고요. 기저귀도 갈아보고 콧물도 빼주고 수유텀도 아니고 그냥 울어대는데 신랑이 애 좀 안고 일어서 있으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곱게 한 것도 아니고 짜증을 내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평소에 남편 말투 때문에 이혼 얘기도 몇 번이나 나올 만큼 싸워왔던 터라 서로 말투, 억양 조심하기로 약속하고 사는데 그날은 너무 쉽게 짜증을 내니 받아들이는 제 입장에선 곱게는 절대 못 받아들이겠더라고요. 더구나 몸이 힘들기도 했고 애기 안고 앉으나 서나 원인이 그것 때문이 아니라 잠투정인 것 같아서 안고 앉아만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안고 일어서 라고 또 한 번 짜증을 내기에 씻으러 가는 뒤에다 대고 혼잣말식으로 난 뭐 하루 종일 애 내팽개치고 놀고 있었는 줄 아나. 나도 힘들어 죽겠어. 하루 종일 애랑 어땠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라고 했더니 그냥 문 닫고 샤워하더라고요. 좀 있다가 다 씻고 나와서 옷 입고 와서 애를 자기가 안을 테니 이리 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감정이 상해 있었고 또 그 와중에도 늦게까지 일하고 온 신랑한테 뭔 애를 보라 하나 그냥 하루 종일 힘들던 거 조금만 힘내서 마저 힘들자 라는 생각으로 토닥이며 재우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말을 무시한다는 이유로 안방에 스킨 바르러 들어가면서 왜 또 저래 아이씨 라고 하면서 스킨 뚜껑을 열어 화장대 거칠게 내려놓는 건지 탁탁 내려놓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신랑이 화가 오르는지 스킨 바르고 나와서는 그때부터 계속 싸움 거는 식으로 지 기분 안 좋으면 맨날 저런 식이야. 대화가 안 돼. 왜 맨날 나만 맞춰야 돼. 저러니 내가 한 번도 와이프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라고 씩씩대더라고요. 제가 애 자니까 조용히 해라. 왜 자꾸 싸움 거냐. 그냥 너 힘들까봐 내가 본다는 게 그렇게 잘못이냐. 그래 네 말 맞다나 우린 대화가 안 되니까 나도 말 안 하고 있는 거다. 라고 하다가 한 번도 와이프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 라는 말부터 저도 핀트가 나가버리더라고요. 임신부터 여태까지 남편 폭언에 시달리며 최근엔 우울증 약도 먹고 있었고 여러 번의 이혼 위기까지 겪어가며 애를 봐서라도 내가 다 참고 살자 하고 그나마 잡고 있던 끈이었는데 저 말에 그냥 그 끈마저 탁 끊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른 집 부부들 얘기를 꺼내며 다른 집은 와이프가 어쩌고 저쩌고 이미 저는 그때부터 이야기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애를 보고 아둥바둥 살아보겠다고 힘겹게 붙잡고 있던 끈이 끊어져 그럼 내가 조용히 사라져 주겠다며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그 얘기가 오가는 동안 아기를 남편이 안았거든요. 캐리어를 꺼내 옷방에서 짐을 싸기 시작하는데 아기를 안은 채로 따라 들어와 제 어깨를 손으로 팍팍 쳐대며 적당히 좀 해라, 진짜 죽기 싫으면 이라고 쳐대는 바람에 저는 뒤로 자빠지고 일어나서 안방으로 가서 배낭에 화장품, 짐 챙기면 또 따라 들어와서 밀치고 이번엔 갑자기 앉아보라고 대화 좀 하자고 하는데 대화가 안 되거든요. 남편과 저는 항상 그냥 제 얘긴 듣지도 않고 자기 변명, 자기 힘든 것 이야기하는 사람이라서 본인이 본인 입으로 저랑 대화가 되지 않는다고도 말했고 그리고 저희는 진짜 이젠 대화로 풀 수 있는 정도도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욕실 짐을 챙길 땐 안방 욕실까지 따라 들어와서 나 분노 조절 못하는 거 알지? 대가리 쳐버리기 전에 적당히 좀 까불어라 라고 말하길래 제가 까분다는 말을 나한테 쓴다는 자체가 넌 나를 너보다 아래 것으로 여기는 거다 라고 하니 계속 따라다니며 짐 못 싸게 하고 주먹으로 때리려는 시늉을 하며 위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턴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짐을 대충 쌌더니 소파에 앉아라 대화 좀 하자 이러는데 저는 이미 배낭 메고 캐리어 들고 나가려고 하다가 나가면 때릴 것 같아서 무서워서 이도저도 못하고 거실에 서서 적당히 좀 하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네가 나를 와이프로 생각한 적 없다기에 내가 나가려는 거다. 나만 놓으면 끝나는 사이 그냥 끝내자. 나도 더 이상 너무 힘들다. 이러다 내가 죽을 것 같다. 애는 네가 포기 못한댔으니 그냥 내 몸만 나가겠다. 라고 하니 가전이랑 가구 다 들고 나갈까봐 그러는지 몸만 나가랬다가 또 대화 좀 하자며 나가려고 하면 적당히 좀 까불라고 하면서 위협하고 그래서 대화 좀 해보려고 서서 대화하는데 역시나 대화가 힘들더라고요. 결국 나가려는 저에게 한쪽 팔엔 두 달 갓 지난 아기를 안고서 한 손으론 제 턱을 주먹으로 때리고 머리채를 잡아 흔들어 바닥에 내팽개치더라고요. 바로 신고하거나 친정엄마한테 전화하려 하면 핸드폰까지 뺏길까봐 무서워서 정신 좀 차리려 멍하니 앉아있는 저에게 너 보내도 내가 곱게는 안 보낸다 라는 말로 또 겁을 줘서 편의점 가는 척하고 나와서 차 끌고 도망치다시피 친정집에 왔습니다. 와서 부모님께 녹음한 거 들려드리니 이혼하라고 하시네요. 그 전부터 폭언에 시달린 이야기부터 하자면 이야기가 너무 깁니다. 아무튼 토요일 밤에 병원에 가서 진료기록 남겨놓고 일요일에 전화가 왔습니다. 짐 빼가라. 질질 끌지 말고 빨리 빼가라. 그 전부터 이혼 얘기는 수도 없이 오가서 어떤 식으로 이혼할지는 둘 다 암묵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만 아기를 포기하면 합의 이혼이 되는 겁니다. 제가 아기를 포기 안 한다고 하면 소송 이혼을 하겠답니다. 그런데 어디서 들은 게 있는 건지 무조건 자기가 이길 테니 그냥 애 포기해라. 면접 교섭권도 포기해라. 만일 면접 교섭권을 주더라도 자기는 애기에게 엄마가 없다고 말할 거랍니다. 그러면서 나를 그냥 친구라고 하겠다고 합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들은 애고 뭐고 네 몸만 나오라고 하셔서 저도 다 지치기도 하고 그건 좀 생각이 많습니다. 아무튼 일요일 저녁에 친정 아버지랑 친구랑 경찰 대동해서 짐을 빼왔고 오는 길에 카톡으로 여태 있던 일들 뭐든 싹 잡아다 없던 일로 하고 좋게 끝내자, 합의 이혼으로 애기, 위자료 다 포기하랍니다. 그냥 그 사람 하루라도 빨리 보고 싶지 않아서 이혼 서류만 해서 가져오라 했습니다. 아마 제가 임신기간부터 모아온 증거들 때문에 저러는 것 같습니다. 증거가 충분한 증거인지 모르겠으나 증거를 가지고 있는 입장인데 제가 애까지 뺏기고 나오는 마당에 소송까진 아니더라도 그냥 가정폭력이 원인이 되어 이혼하는 걸 남길 순 있을까요? 지역이 큰 지역도 아니고 엎어지면 코 닿을 곳인데 저 사람이 저를 절대로 좋게 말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쓰레기 되기는 죽기보다 싫어해서 항상 헤어지자거나 이혼하자는 말을 저에게 하게끔 유도하던 사람이라 더욱 그렇습니다. 그냥 이대로 다 포기하고 이혼을 당하는 사람처럼 해줬다간 후폭풍이 올 것 같아서 어떤 식으로 지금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경황이 없어 너무 어수선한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 부탁드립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의 많은 생각 부탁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